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할렐루야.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우리 가족들을 깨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족들에게 건강 주셔서 사역할 수 있는 일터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선하심으로 우리 가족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족들을 통해 흘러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말과 미소와 손짓이 위로와 소망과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가족을 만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아주 작은 것을 통해서도 기쁨을 느끼게 하시고 아주 작은 결정이라도 지혜롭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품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순종하는 아름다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모든 걱정과 근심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힘과 평안을 우리 가족들 마음에 채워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크고 작은 풍랑 앞에서 담대하게 하옵소서. 믿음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옵소서. 위기의 순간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찬양이 멈추지 않는 믿음의 가족 되게 하옵소서. 죽은 자도 살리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온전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족들의 입술을 지켜주셔서 선하고 아름다운 말을 하게 하시고 피곤하고 지친 사람들의 어깨를 두드리는 위로의 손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제약을 쫓으려는 욕망을 버리고 예수님의 선한 마음으로 진정한 행복을 찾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가 우리 가족에게 축복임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풍성한 생명으로 오늘도 우리 가족들의 영혼과 마음과 육체가 강건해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은혜가, 행복이, 기쁨이, 감사가 충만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고통, 통증, 가난, 저주, 환난, 암, 암세포, 뇌종양, 코로나19는 소멸될지어다. 천식은 떠나갈지어다. 비염은 떠나갈지어다. 성령으로 충만할지어다. 사랑하는 부모님, 보배로운 자녀들 오늘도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